안녕하세요. 집회를 마치고 나서 돌아가야 되는데 우리는 단체로 멀리서 와서 먼저 갑니다. 남아서 아직 계시는 분들한테는 너무 죄송합니다. 사람을 좀 잘 찍어보시죠.
안, 안 들릴 것 같아요.
아니에요. 잘 들려요. 자, 어, 오늘 집회 갔다 온 그 소감 좀 얘기해 보세요. 그럼
어,
왜 반쪽만 보여요?
<laughs> 어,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동이었고요.
그렇구나.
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 같았어요.
네, 근데 왜 얼굴은 반쪽으로 보여요?
<laughs> 어, 한 분 들어오셨어.
어, 들어오셨어요?
네, 좋아요 하나 눌러.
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<laughs> 어, 채팅을 볼까?
네. 오늘 비도 많이 안 와서 너무 감사하고 비가 폭우를 내린다 그래서 걱정했는데 그래도 적당히 내려서 감사합니다.
뭐야. <laughs>
<laughs> 실방으로 처음 해보는데 어, 좀 잘 <laughs> 감사합니다. 우리 부여팀인데 예, 좋아요 눌러주신 분 감사하고요.
좋아요 눌러주신 분 감사합니다.
자, 우리 부여팀 보여드릴게요. 제가 제일 뒷좌석에 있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저쪽 돌리는 방향이 어떻게 돌리지? 돌려서 보여드려야 되는데, 아 진짜 아닌 것 같은데 맞네요.
모르겠어요. 여기 이건 것 같아요. 이거
자, 예, 버스가 꽉 찼습니다.
저희 실시간 아니에요.
한 분 더 들어오셨네요. 한 분 더 들어오셨네요.
어, 나 봐야겠어.
한번 봐주시겠어요? 누가 들어오신지 인사를 못 하겠네. 자, 따님이 좀 봐주세요.
네.
자, 남으신 분들은 열심히 저희 몫까지 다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얼굴 공개하는 건가요?
정말 아쉬워요. 시작하기 전에 가서 마칠 때까지 있는 것이 가장 예, 보람이 있고 좋은데 저희끼리 올라왔으면 좋았을 텐데 예, 같이 오는 바람에 예, 그렇게 됐네요.
내 얼굴.
어, 얼굴 왜 그렇게 찍으셨나요? <laughs> 다 누가 들어오셨는지 채팅이 지금 안 되고 있어요. 예, <laughs> 두 명 시청하고 계신데 어디 누가 들어왔는지 확인할 방법이 없네요.
<laughs>
<laughs> <laughs> 자, 우리 따님이에요. 예, 특별할 때만 올라오는, 같이 올라오는, 참 같이 따라온 것만 해도 감사해요. 따님이. <laughs> 따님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자, 따님 얼굴 좀 보여드릴까요?
아니에요. 아까, 아까 했어요.
반쪽만요. 반쪽만 보여드릴게요.
<laughs>
반쪽을 원하시네. 한쪽이 더 이쁜 쪽인데.
요즘 아빠 제주가래.
<laughs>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시청해주신 두 분, 좋아요 두 분 눌러주신 분 감사합니다. 구독 많이 부탁하고요. 예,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영상 많이 올렸어요. 예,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시고 동영상은 좀 길어도 좀 인내를 <laughs> 가지고 끝까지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, 안녕. 다음에 또 시간 되면 다음에 또 목사님 올라오라면은 올라가서 또 어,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실방도 어, 현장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바이.
비거다 못 입거다.
바이. 끝나는 거.
그래도 그렇게 입에서 곱살던 말을 찾고 있다가 내중에 아이고.
끝.